네, 이번에는 우리 시장 대응 전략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심리적 지지선이 2000선이 깨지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실 텐데요. 이런 순간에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할 것은 바로 이 패닉에 빠진 마음을 어떻게 다독이고 관리를 하느냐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대표님께서는 이렇게 패닉에 빠졌을 때 마음 관리를 좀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 뭐 사실은 전 개인적으로 우리 권태민 파트너를 잘 알기 때문에 뭐 굉장히 힘드셨을 때 이야기도 들어보고 뭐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뭐 극단적인 이야기도 사실 들어보고 했었는데 이런 심리적인 부분이 사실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어떤 식으로 좀 컨트롤 하셨는지 궁금해집니다.
뭐 제 과거를 물어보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네.
과거는 아니고요. 그 심리적인 컨트롤이 좀 궁금해집니다.
이게 그렇죠.
멘탈 관리.
멘탈이 중요합니다. 근데 저도 이제 그 예전에 그 초보 투자자일 때 시장을 모르고서는 무조건 접근을 해서 매일매일 주식시장을 보면서 내가 정말 좋은 회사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보면서 움직여서 마음이 움직여서 팔고 나면 올라가고 팔고 나면 올라가고 이런 머피 법칙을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음. 음.
근데 지금 팔고 나면 올라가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경험을 하시는 것이죠. 한 종목을 여러 사람, 100명의 투자자들이 한 종목을 갖고 있어도 매번 같은 가격에 사지 않고 틀린 가격에 샀고 틀린 가격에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다 그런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음.
남의 것은 안 보이고 내 것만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일단 멘탈 관리를 하시려면 지금 시장에서 예를 들어 실적이 좋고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을 샀습니다. 어떤 회사의 종목을 샀는데 주식에 투자를 했는데 1분기 실적이 좋게 나왔어요.
네.
2분기 실적도 좋게 나왔습니다.
음.
3분기도 좋게 예상이 되고 올해 실적이 좋게 예상이 돼요. 그럼 2분기 실적은 벌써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종목들을 갖고 있으면서 단순히 가치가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주식 가치만 떨어지는, 시가총액이 떨어지는 걸 눈으로 보면서 흔들려서 주식을 던지면 안 된다는 것이죠.
아.
그럴 때 더 사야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근데 그런 용기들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주도적으로 매매를 못하고 좀 주도적이 못한 매매를 한다는 것이죠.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처음에 투자하실 때 멘탈 관리 말씀하시는데 시장에서 일반적인 일상생활 할 때는 어느 정도 성공을 하셨던가 실패를 하셨다가도 다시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와 있을 때 주식을 시작하게 됩니다.
네.
전재산을 하지 않고 일부를 가지고 하죠. 그러다가 수익이 나거나 손실이 나면 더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가 하는 일 부분에서는 내가 성공을 했어. 근데 주식에서는 인정하기가 싫은 겁니다. 왜? 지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이기려고 들다 보면 지게 되는 것이죠. 제가 하면서 이 주식을 수십 년 하면서 가장 느꼈던 거 큰 것 중에 하나는 주식은 정말 겸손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어느 종목에 들어가서 내가 졌다는 것은 손실을 봤다는 것이거든요. 지면 인정해주고 빨리 인정할수록 손실이 적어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도 빨리 인정을 안 해가지고 큰 손실을 봤을 때도 많지만 빨리 인정해 함으로써 내가 이길 수 있는 아이를 찾아가서 때려줄 수 있는 거거든요. 내가 최기림 씨한테 싸움은 만약에 제가 맞았다. 그러면 굳이 이기려고 들지 말고 내가 미안해 라고 하고 다른 나보다 약한 아이를 찾아가면 된다는 것이죠. 물론 사람으로도 이렇게 따지는 것이 아니라 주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네네.
그래서 일단 그 주식을 그런 회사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이번 주는 주식을 안 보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 회사가 망할 회사가 아니니까. 실적도 잘 나왔으니까. 1분기, 2분기 작년보다 훨씬 잘 나오고 올해 좋은 것이 예상이 되고 다 뭐 주가 리포트 다 나와 있고. 근데 주가는 떨어져 있어. 그러면 더 살 용기가 없다면 이번 주 한 3, 4일 안 보는 겁니다. 매일 볼 때마다 괴롭고 매일 볼 때마다 만약에 이게 잘못되면 다른 일상생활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주식에서 행복해지려고 주식을 투자하는 것이고 내 삶의 질을 좀 높여보기 위해서 금융 투자를 하시는 것인데 이걸 보면서 계속 인상 쓰고 그러다 보면 가정불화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멘탈 관리하는 방법은 지금 이 돈을 다 투자해가지고 몰빵을 지르신 분들은 정말 괴롭죠. 정말 괴롭습니다. 근데 떨어질 때도 조금 줄이시고 올라갈 때도 조금 줄여서 현금을 한 30%만 만들어 보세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 30% 현금이 내 인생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네네.
제가 10년 동안 투자하면서 깡통이 두 번 나면서 돈을 10원도 못 빼보고 매번 주식 100% 갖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바보 같은 행동인지 나중에 지나고 나서 후회를 하죠. 지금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성공하셨더라도 이 주식은 그런 쪽으로 접근하게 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만약에 우량한 회사다.
네.
삼성전자 우량한 회사죠. 우량한 종목이라고 말하기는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애국주 투자하신 분들은 애국주가 우량한 종목입니다. 나한테는. 만약에 삼성전자 오늘 2% 이상 빠졌으면, 2, 3% 빠졌으면 어제 사신 분들은 우량주가 아니라는 거죠. 나한테는. 나한테 수익 준 종목이 우량주인 겁니다. 결론적으로 시세에 따라서 움직일 수 없다면 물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 이런 개별주를 투자하실 때는 막 하시면 정말로 더 큰 손실이 올 수 있습니다. 급한 마음만 버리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시장이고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리먼도 이겨냈습니다. IMF도 이겨냈습니다. 이거는 사실 월봉으로 본다면 아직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이제 끝났다 이런 생각하실 때가 아니라 많이 떨어진 만큼 기회가 계속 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좋은 종목 갖고 계신 분들 이번 주 주식 안 보기라고 말씀드리고 만약에 너무 이 100% 주식이 다 들어갔다 있다고 한다면 내일 한 5% 반등 나오던 떨어지던 또 그 다음날 또 한 5% 이래서 조금씩 조금씩 줄여서 30% 현금만 만들어 놓으신다면 지수가 큰 반등이 한번 일어납니다. 이렇게 떨어질 때는 V자 반등이 한번 일어납니다.
네, 네.
완전 V자는 아니더라도 그러면 루트 정도는 일어납니다. 떨어지다가 이 정도까지는 반 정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루트는 뭐 더 많이 올라가고 계시지만 결론적으로는 V자까지는 아니더라도 V자의 반 정도의 반등이 온다면 그때 상승하는 장이 바람이 확 불 겁니다. 한 번 딱 불면 그때 또 쉽게 올라갑니다. 그런 대신 주식을 그 위에서 물렸던 분들은 주식을 못 팝니다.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예를 10초만 드리면 여기서 주식을 샀습니다. 근데 갖고 있는 분들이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럼 여기서 반등이 나올 때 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세게 살 수 있습니다. 주가가 요만큼 올라와도 이때 물린 사람들은 주식을 안 팝니다. 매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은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요 바로 밑에다가 손절을 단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때 요 아랫부분에서 잡아서 바로 윗부분 바로 전에 요 갭을 먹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원금 회복도 가능한, 예를 들어 전체에 뭐 50% 손실이 났다면 그 원금 회복도 가능한 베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돈 관리 지금부터 잘하시면 됩니다. 지금 못하셨다면 지금부터 잘하시면 됩니다. 멘탈 관리가 중요합니다. 정말 여러분들 여러분이 지금 투자하는 재산은 여러분들 가족들의 재산입니다. 가족들의 피와 눈물과 땀입니다. 이런 재산을 가지고 나 몰라라 투자한다면 안 됩니다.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들은 갖고 가시되 그렇지 못하고 더 떨어진다고 못 팔고 반등 났다고 못 팔고 하지 마시고 일부는 현금화를 꼭 시켜야 되는 시점이니 떨어질 때 무조건 팔아라가 아니라 반등 나올 때도 약간 떨어질 때도 조금씩 조금씩 물량을 줄여서 현금을 최소 20%, 30%까지 만들어 놓으신다면 여러분들이 살아날 수 있는 베팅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네, 그래요.
좀 약간 삐져나갔지만 제 마음에 있는 말씀 좀 드려봤습니다.
네, 네. 아니 충분합니다.
예.
제가 사실 그 질문을 좀 개인적으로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지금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모든 재산을 다 한 방에 넣으신 분이 계실 거란 말이죠.
네네, 예.
지금 이 시장 안에 이런 분들은 도대체 지금 어떻게 좀 선택을 해주셔야 되나요?
많죠, 예.
어떤 선택이 좀 필요할까요? 왜냐하면 아까 현금화를 시켜야 된다라는 부분이 분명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잠시 좀 생각하지 말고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네.
근데 이게 또 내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을 경우에 그게 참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반대로 모든 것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clears throat> 대부분의 주가가 하락할 때 오늘 이렇게 떨어질지 모르고 지난 주말에 받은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죠.
네.
오늘 또 받으신 분들이 내일 만약에 좀만 더 출렁거리면 지금 미국 시장 400% 이상 빠지는 거 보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일 시초가가 좋을 리가 없겠죠. 그렇지만 주식시장은 항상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라이언 투자들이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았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과거를 답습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내일 또 떨어지겠구나. 시초가에 다 팔고 나면 반등 나옵니다. 그럼 내 자산 집어 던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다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앞에서 제가 설명을 다 풀어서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일단 일부씩만 현금화 시키시고 또 분명히 실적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지금 제약바이오 안 좋을 때 성장성 보다면 실적에 투자하신 분들은 이번 주 안 보셔도 됩니다. 다른 쪽에 투자하신 분들은 보셔야 됩니다.
네.
대응을 하셔야 되니까. 근데 실적주에 투자하신 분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 이번 주는 안 보시는 게 낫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흘러서 한두 달, 올해 연말 정도 가게 되면 야, 그때 내가 분해동 안 한 게 다행이다.
그래요. 그래요.
이런 생각 드시게 될 겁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 그럼 약간 좀 희망적인 이야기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네.
저희가 아무리 희망적인 이야기를 앞서서 드렸었더라도 뭐 시장이 이렇게 안 좋아져 있는 상황에서는 그게 희망적인 이야기로 들리지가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남북경협 국내 증시의 돌파구가 과연 되어줄 수 있을지.
아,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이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죠.
일본 무역 보복을 극복하는데 그치지 않고 우리는 일본 경제를 넘어설 큰 안목과 비장한 각오, 그거 중에 하나가 남북한에 대한 경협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네네. 네네. 예. 네네.
이게 과연 돌파구가 되어줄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부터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약간 좀 조심스러운 말씀인데요. 제가 이제 이 얘기라고 혼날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남북 경협에 대한 얘기를 대통령께서 하셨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네네.
저는 이 얘기를 하면서 저는 뭐 여당 야당을 가리지 않고 저는 뭐 이게 정치색이 없는 사람이니까요. 근데 대통령이 통수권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일단 이럴 때는 힘을 모아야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무조건 뭐 밀자라는 게 아니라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는 경제 쪽에서는 남북 경협이 국내 증시 돌파가 될 수 있을까? 이 질문이시죠?
네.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왜냐하면 남북 경협을 해서 당장 효과가 나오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기대감이라든가 이 서구 열방들, 예를 들어 뭐 미국이라든가 중국이라든가 우리를 포진하고 있는 러시아라든가 일본이라든가 이런 대만, 홍콩이나 싱가포르라든가 이런 쪽에서는 뭐 이쪽은 뭐 나중에 말씀드린 국가는 아니고요. 강대국들은 지금 남북한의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지금 징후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중국과 러시아가 독도 영공을 무인기로 왔다 갔다 하고 뭐 일본에선 뭐 우리도 뭐 폭격기 나갔다라고 했지만 거짓말로 밝혀졌어요.
네네. 그렇죠.
그런 비열한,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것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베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당선자 시절에 당선되자마자 바로 날아가서 투자를 하겠다. 10조 원인가 얼마를 투자하겠다라고 딱 속된 말로 형님 그랬죠. 근데 시원하게 안 도와주는 겁니다, 지금. 근데 지금 알게 모르게 이렇게 미국과 중국 이런 것들이 나온 것은 화웨이 쪽을 일본에서 약간 알게 모르게 좀 도와주는 역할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남북 경협주는 국내 증시의 돌파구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남북 경협이지 남북 경협주가 아닙니다.
아, 그렇죠.
남북 경협주도 반등이 나오면 매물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반등이 나오면 실질적인 실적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리해줘야 되기 때문에 남북 경협주가 아니라 남북 경협을 한다면 이게 활성화된다면 지정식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지금 이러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외국인들의 이탈이.
네.
그렇다면 남북 경협을 한다는 것은 향후에 그런 강대국들을 우리를 무시할 수 없게 막할 수 없게끔 만드는 하나의 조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제가 보기엔 문재인 대통령께서 벌써 물밑 작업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한번 가져봅니다.
그래요. 또 대응 전략으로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본 수출 규제의 반사이익 수혜주에서 희망을 찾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 봅니다.
네.
그렇죠. 오늘 뭐 여기저기서도 좋은 모습 보였었는데요.
네네.
과연 여기서 우리가 일명 애국주라고 말하는 부분, 거기서 과연 희망을 찾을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네.
이게 또 과열될 경우에는 또 주의도 좀 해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좀 드려보는 질문입니다.
네. 그럼요. 예, 예.
여기서 과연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요?
네네네. 지금은 시장에 그러니까 힘이 쏠리는 부분은 다 그쪽이죠.
네.
오늘 상승했던 종목들도 그렇고 오히려 상한가한 종목도 있습니다. 오늘 같은 장에. 그렇다면 지금은 힘이 쏠리는 데를 만약에 따라갔다.
네.
근데 힘이 다른 쪽으로 쏠린다. 큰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뭐 신성통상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갔고요. 오전에. 뭐 모나미라는 종목들도 급등을 했고 하이트 진로 홀딩스 이런 종목들이 급등을 했는데 다 애국주의에 속하는 것이죠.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관련된 뭐 유니클로 관련된 반대로는 신성통상이다.
네네.
일본 볼펜 관련돼서는 뭐 모나미다. 그리고 그 소주 관련돼서는 외국인 지분이 그러니까 일본 지분이 없는 뭐 진로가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퍼져나오고 있어요.
네, 네.
저는 사실 불매운동은 학생들한테서 먼저 시작이 됐죠.
그렇죠.
광주의 학생들이 고등학교 학생들이 국내산 볼펜을 쓰겠다. 일본 불매운동 하겠다. 의정부의 8개 학교의 학생들이 또 이런 발표를 하고 지금 본다면 이쪽은 돌파가 될 수 있는데 너무 많이 뜬 종목 잘못 따라가면 안 됩니다.
네. 그렇죠.
이거는 전문가 도움 없이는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럼 어떤 점을 좀 주의해야 될까요?
경험에 의해서 해야 됩니다.
과열이 될 경우. 왜냐면 좀 지금 사실 오늘 시장만 보더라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그쪽밖에 없었거든요. 애국주 정도밖에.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뉴스 검색을 해보면 실질적으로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 회사들 좀 봐야 되겠죠.
네. 네. 네네. 네네.
저희도 좀 매매를 하고 있지만 모나미 같은 경우에는 그 볼펜 관련된 종목이죠. 근데 저도 이제 국산 볼펜을 지금 쓰고 있지만 이쪽에 그 교보문고라든가 이런 매출에서 온라인 쪽에서 500% 이상 지금 성장을 했다라고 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매출이 올라가고 있죠. 신성통상 같은 경우도 유니클로 반대쪽으로 해서 탑10인가요? 명동에 매장이 있고 그렇지 매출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네.
참이슬 소주도 잘 팔린다고 합니다. 실제로 매출이 올라가고 있는 회사들이 지금 뜨고 있어요. 또 반도체 업종 관련 중에서 지금 솔브레인이라든지 동진쎄미켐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같이 공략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한번 잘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급등하는 걸 따라가지 마시고 급등에 따라 조정이 나오면 마이너스권에서 기술적인 trading 아니면 이거는 기술이 없는 분들은 절대 따라잡으면 좀 위험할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오늘 패닉에 빠진 국내 증시를 저희가 진단을 해보고요. 함께 대응 전략까지 나눠봤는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더 드리고 싶은 한마디, 응원의 한마디 해주시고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응원의 한마디만 해주시죠.
단순한 희망은 드리는 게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렇지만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주식 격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위기는 기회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하는 재산은 여러분 혼자의 재산이 아니라 가족의 재산입니다. 막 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부안해동하지 마시고 실적이 담보되어 있는 그러한 종목들은 계속 쭉 끌고 가시는 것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